비 오는 날씨, 옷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몇 가지만 기억하면 쾌적하게 보낼 수 있답니다. 소재 선택 신중하게 빨리 마르고 물에 강한 합성 섬유나 기능성 소재가 좋아요. 면이나 데님은 피하세요. 방수 아이템 활용 레인부츠, 방수, 신발, 레인코트 등은 필수템. 짧은 기장 하의도 유용해요. 젖은 옷은 즉시 관리 집에 오자마자 털어서 물기를 제거하고 바로 세탁하거나 완전히 말려주세요. 완벽한 건조 필수. 옷장 보관 전에는 반드시 완벽하게 건조해서 곰팡이와 냄새를 막으세요. 장마철 옷관리 핵심 체크리스트. 소재 선택 합성 섬유 기능성, 방수, 옷 입기 면데님은 엔오. 필수템 활용 레인부츠 방수 신발, 짧은 하의, 모자 후드 챙기기. 즉시 관리 비 맞은 옷은 바로 털고 세탁 건조. 완벽 건조 옷장 보관 전 습기 없이 완벽하게 말리기. 쾌적한 장마철을 위한 필수 의류 관리법.